네, 시즌 테마 전문반 작가님들께 인사드립니다. 아, 우리 시즌 테마 전문반 그 공식 영상, 영상은 어, 이번 시간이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 대신 이제 어, 새로운 이천이십삼 년 새로운 신학기 출발하기 전에 또 유용한 강좌가, 유용한 부분이 만약에 필요하다면 고민하고 있다가 아, 한 번 정도 더 <laughs> 네, 도움이 될 만한 내용 선별해서 또 아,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식적인 거는 오늘이 이번이 이제 마지막일 것 같고요. 아, 특강으로 준비해드린 정물사진과 플래시 동조, 그 다음에 우리 빛에 대한 이런 차이 교육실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죠. 네. 그리고 금요일 날은 수료식이니까 <laughs> 특별한 어, 스케줄 없으시면 네, 금요일 날 저녁 일곱 시에 교육실에서 뵙겠습니다. 꼭 참석해 주시고, 네, 공식적인 아, 일정은 마지막이니까요. 그리고 아, 우리 설경 <laughs> 해드릴 겁니다. 같이 모시고 해드릴 거니까 아, 네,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또 모시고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특강 때 제가 말씀을 드렸던 부분 한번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갖춰져 있는 이런 스튜디오가 아니어도 집에서 작은 구성되어 있는 이런 이제 그 스피드라이트, 작은 플래시로도 구성하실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이런 대형 그런 대형 strobo 아니라고 하더라도 이런 소프트박스에다가 다시 또 플래시를 끼워서 하실 수 있는 시스템은 교육실에서 보신 것처럼 여러 장비들이 있으니까요. 나중에 이제 장비적인 부분을 어떻게 또 홈 스튜디오를 구성하실 게 필요하시다면 말씀해 주시면 제가 어떤 장비들이 가격적으로 합리적이고 가성비 좋고 이런 것들이 통제하시기 좋습니다라는 거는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언제든지 언제든지 이런 장비 구성에 대해서 필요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네, 제가 개인적으로 어, 컨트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 빛에 대한 기본적인 이런 반응, 반응 차이, 네, 기본적인 키 라이트 주광, 그 다음에 필 라이트 보조광, 그리고 추가적으로 하나 더 필요하다면 top light 위치적인 부분이 되겠죠. 그리고 배경지가 만약에 있는 상태에서 뒤쪽을 조금 환하게 밝히시고자 한다면 이 배경, 즉 백그라운드 라이트가 배경지 쪽으로 피사체에 직접적으로 비춰지는 게 아니라 배경지 쪽으로 이렇게 비춰지는 조명이 하나 필요하고요. 인물 사진 촬영하실 때라든가 또는 다른 정물 사진 촬영하실 때 부분적으로 이거 기본적인 key light, fill light, 그 다음에 top light 이 부분의 조명으로도 뭔가 특별한 어떤 의미 부여가 조금 부족하다라고 판단이 되실 때 추가적인 인공적인 조명을 쓰셔도 좋지만 네, 다른 조명들에서 나오는 이런 빛들을 다시 이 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반사판이 있으시면 더, 더 좋겠죠. 네.
자, 이런 구성이고요. 우리가 아까 방금 전에 보셨던 이런 대형 strobo 아니라고 하더라도요, 이렇게 작은 아, 스피드라이트를 사용해서 또 그리고 우리 작가님들 갖고 계시는 뭐 에스엠디브이 또 고독스 이런 식으로 동조기를 갖고 계시죠. 네, 동조 시스템에 대한 것들은 이제 어, 매번 뵐 때마다 말씀드렸으니까요. 제일 중요한 건 채널만 맞으면 됩니다. 채널만 맞으면 되고, 채널은 모두 다 송신기든 수신기든 채널은 다 똑같아야 되고요. 일 번이면 모두 다 일 번이어야 되고, 양쪽 key light, fill light, 즉 키 라이트 주광과 필 라이트 보조광의 광량을 만약에 서로 다르게 조정을 하시고자 한다면 주광을 A그룹, 채널은 똑같지만 A그룹, 예를 들어서 일 번 채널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 주광은 일 번 채널의 A그룹, 그 다음에 보조광은 똑같이 일 번 채널의 B그룹, 이렇게 해서 주광을 만약에 백이라고 하면 보조광을 오십 이렇게 기본적으로 두시면 입체감이 조금 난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렘브란트 촬영이라고 해가지고요, 우리가 좀 강렬하게 비춰지는 이런, 이런 부분들, 네, 이런 부분들이 되겠죠. 렘브란트 촬영, 빛의 극명한 대비를 분명하게 어떻게 이런 의미 전달을 만약에 하고 싶으시다면 형태적인 부분이 이렇게 소멸된 부분은 있기는 하지만 전달하시고자 하는 의미가 빛에 대한 반응이라든가 어떤 심미적인 느낌을 따로 전달하실 때 형태미가 중요하지 않다면, 네, 이럴 때는 주광을 백, 보조광을 아예 제로로 두셔도 좋지만 대략 사분의 일, 이십오 퍼센트 정도. 그러면 여기가 어느 정도 요거보다는 조금 더 살아날 겁니다. 대략 한 이 정도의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 부분도 대략 렘브란트 정도의 렘브란트 조명 효과의 그런 연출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주광이 백일 때 보조광이 지금 이 정도면 대략 사분의 일입니다. 우리가 플래시에서 주광을 백으로 두고 보조광을 사분의 일인 이십오 퍼센트 뒀을 때 그래도 부족하다 그러면 광량을 더 죽이시는데, 이 스피드라이트의 광량을 최소로 줄인다고 하더라도 아, 서로의 상대적인 렘브란트 효과가 잘 안 난다라고 하면 더 줄일 수가 없다면 현장에서 제가 교육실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필 라이트 보조광을 거리를 뒤로 빼시는 겁니다. 네, 그래서 어, 촬영을 하시면서 어느 정도 빛이 내가 원하는 정도에 닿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 이 부분은 지금 이거는 완전히 네, 보조광이 없는 상태로 주광만 별도로 어, 쏜 거고요. 요거는 주광이 백일 때 보조광이 사분의 일 정도인 상태에서 거리가 뒤로 약간 조금 빠져나가 있는 상태 정도면 대략 이 정도의 빛처리가 가능합니다.
작은 지피식물이라든가 꽃, 또 우리 봄철 이제 곧 이제 한 삼월, 사월, 삼월에 이제 한 이월 말 또는 한 삼월 초부터 되면 이제 지피식물들 이렇게 야생초 막 올라오고 있는 이런 꽃들 예쁘게 찍으실 때 뒤를 깜깜하게 배경을 만드시고자 할 때, 네, 말씀드렸었죠? 일단 플래시를 없애신 상태로 셔터 스피드를 올리시는 겁니다. 감도는 백, 조리개는 칠 점 일 정도 유지하시면 되고요. 물론 배경을 뒤에를 완전히 이렇게 새까맣게 완전히 죽이는 게 아니라 대략 형태미를 어느 정도 뒤에도 유지하면서 조금 무겁게만 하시고 싶으시다면, 어, 조리개를 좀 더 벌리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스피드라이트 제가 그 교육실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snoot라는 것도 조금 필요할 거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우리 그리드가 있으면 뒤쪽에 이 뒤쪽에 다른 불필요한 피사체들을 비춰주지 않고 빛을 직진화시키기 때문에 사실은 플래시를 아무리 적게 터트린다고 하더라도 또 스피드라이트, 즉, 아, 셔터 스피드, 셔터 스피드를 극강으로 끌어올린다고 하시더라도 빛이 직진성을 갖고 있지 않게 되면 주변에 이렇게 산란되어 있는, 확산되어 있는 이런 다른 부분들이 나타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리드 하고 snoot 요게 좀 있으시면 도움이 되세요. 그러면 나중에 특별히 후보정을 하지 않으시더라도요, 현장에서 한 방에 만들어내실 수가 있습니다. 정물 사진 촬영하실 때도 마찬가지겠고요. 네, 이것도 마찬가지. 지금 보시면 이쪽 보시는 화면 왼편이 백 퍼센트의 기본 필 라이트, 주광 키 라이트, 즉 주광인, 아, 키 라이트가 백일 때 보조광인 필 라이트가 이 정도의 극명한 정도 차이라면 사분의 일. 네, 백 퍼센트일 때 이쪽이 백일 때 이쪽이 이십오입니다. 충분히 플래시가 더 내려갔는데도 충분히 만족스럽지 않다면 플래시를 주광인, 즉 키 라이트는 그대로 두시고 필 라이트인 보조광을 최저로 내렸는데도 만족스럽지 않으시다 그러면 뒤로 빼시는 겁니다. 거리를 뒤로 빼시면 돼요. 네. 지금 이쪽 뒤쪽에, 뒤쪽에 이 배경을 만약에 기본적인 이 정물의 이쪽 왼쪽과 오른쪽에 입체감을 내시는 거는 이 상태로 두시고, 배경을 만약에 살리고 싶으시다면 우리가 백그라운드 라이트가 사실은 여기 좀 필요하죠. 그렇지 않은 경우 백그라운드 라이트는 스피드라이트처럼 수-, 그 섬광광, 네, 순간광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지속광처럼 우리 엘이디 라이트로 뒤쪽 배경지에다가 이렇게 살짝 크기가 큰, 어, 우리 뭐 사람 인체 인물이라든가 대형 이런, 이런 피사체가 아니라 작은 정물일 경우에는요. 그럴 경우에는 이 뒤쪽에 백그라운드, 즉 뒤쪽에 있는 이 벽지 패턴을 살리면서 기본적인 앞에 정물에만 좌우 빛의 영향을 주실 거면 뒤쪽에 있는 이 벽지, 즉 배경 쪽에는 엘이디 등 으로도 충분히 컨트롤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특별히 대형 스튜디오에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까지 구성을 하지 않으셔도요, 사실은 소형화되어 있는 장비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어쨌든 빛은 어, 이렇게 대형으로 할 때든 소형으로 할 때든 조금 부드럽게 앞에 소프트박스를 씌우시는 게 사실은 좀 필요한 부분이긴 합니다. 네, 그렇게 해서 연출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변의 뒤쪽에 배경에 영향을 주지 않을 때는 이런 식으로 하실 때는, 뒤쪽을 까맣게 하실 때는 셔터 스피드를 끌어올리시고, 네, 플래시 또는 strobo, 대형이든 소형이든 빛을 옆으로 뺏기지 않도록, 뒤쪽 피사체에 영향을 주지 않도록 그리드를 쓰시는 게 가장 네, 완벽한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그리드를 쓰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뒤에가 나타난 거고요. 요거는 그리드를 썼기 때문에 뒤쪽에 영향을 주지 않은, 네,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그리드를 쓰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에도 뒤쪽에 배경이 이렇게 나타난 거고요. 요거는 그리드를 써서 뒤에를 죽인 거고요. 그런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것도 마찬가지 그리드를 써서 뒤에를 까맣게 죽인 거죠. 네. 배경 처리는 작가님들께서 원하시는 상태에 따라서 살릴 건지 죽일 건지는 결정을 하시면 되겠죠. 됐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자, 우리 추가적으로 이제 이런 대형 스튜디오에서 이런 식으로 key light, fill light, top light, 그 다음에 백그라운드 라이트, 반사판까지 이 기본적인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이 번이 기본, 그 다음에 삼 번 top light까지 하면 아주 좋고요. 거기에 백그라운드 라이트하고 반사판까지 하는 이게 총 네, 다섯 세트가 가장 퍼펙트한 그런 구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구성 아래에서 촬영을 하시게 되면 네, 이런 인물 화보 촬영도 이제 가능해지게 되는 거죠. 네. 빛에 대한 차이는 어느 쪽에 그림자가 있고 주광과 보조광의 차이가 어느 정도인지 다 느껴지고 계시죠. 이쪽이 주광 쪽이고요. 이쪽이 즉 보조광 쪽입니다. Key light, fill light. 그래서 그림자가 주체적으로 이쪽으로 좀 진 거죠. 주광이 이쪽이니까요. 이쪽이 백이고요. 네, 이쪽이 오십이었습니다. 이 결과물은요. 네. 자, 요거는 뒤쪽에 림 라이트라고 해가지고 별도의 인공광은 아니고 커튼 뒤쪽으로 오는 커튼 뒤쪽으로 온 자연광을 사용을 한 겁니다. 자연광인 상태에서 이쪽 배경지 쪽에다가 백그라운드 배경지 쪽에다가 한번 쐈고요. 주광 한번 쐈고요. 보조광은 없는 상태고 보조광 상태를 바로 자연광을 유지를 했기 때문에 이쪽 인물 전면이 이렇게 밝은데 바로 팔뚝 요 오른쪽에 보면 이렇게 밝은 부분은 바로 뒤쪽에서 오고 있는 네, 자연광, 창문에 있는 커튼입니다. 이 부분을 이제 활용을 한 거죠. 그래서 빛의 처리는 작가님들께서 어떻게 연출을 하시고 빛의 위치라든가 강도라든가 이거를 어떻게 결정하시는지에 따라서 분위기는 천차만별이 되는 거죠. 요거는 지속광만으로 여기 보시면 그림자가 살짝 있죠. 요쪽에 순간광이 아니라 지속광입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도 사실은 주광인 키 라이트가 지속광, 이쪽 보조광 필 라이트도 지속광, 순간 번쩍 뻥 하고 터지는 게 아니라 계속 비춰주고 있는 상태에서 조금 저조도 환경에서 촬영을 한 사진입니다. 만약에 주광만 있었다면 그림자가 너무 또렷하겠죠. 그림자를 조금 순화시킬 때는 옆에 측면에 있는 바로 필 라이트가 필요한 부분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이거는 인공적인 조명 없이 자연적인 네, 역광, 역광 촬영. 뒤쪽으로 이렇게 역광으로 들어오게 되면 이렇게 살짝 뒤에 헤어라인이 이렇게 들어오게 되죠. 정물 상태에서 역광으로 하는 실루엣 촬영도 물론 있습니다만 인물 촬영할 때 이렇게 뒤쪽에다가 뒤쪽에 역광 상태로 조치하시게 되면 조금 더 감성적인 사진을 만드시는 데 도움이 되세요. 그리고 조리개를 많이 개방한 상태라면 뒤쪽에 빛이 이렇게 반사되는 부분들은 보케 형태로 만들 수 있으니까 조금 또 멋진 또 사진을 만나실 수가 있죠. 이건 양쪽, 오른쪽 왼쪽 전부 다 양쪽 백, 백. 입체감은 좀 떨어지지만 이렇게 하이 키로, 하이 키로 촬영되어 있는 사진입니다. 네, 요거는 주광, 보조광, top light 전부 다 똑같은 광량으로 백, 백, 백 해서 빵! 이렇게 한 겁니다. 네, 그래서 경계 부분이 잘 안 보이죠? 이런 경우들이 이제 이런 경우는 입체감, 이런 형태적인 입체감을 제 포기하고 좀 하이, 하이 키로 이렇게 촬영되어 있는 그런 화보 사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략 이제 이렇죠. 크기에 따라서 좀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엘이디 라이트, 우리 따로 말씀해 주셨던 그 강의할 때 그 엘이디로 되어 있는 패널 형태로 되어 있는 엘이디 조명, 우리 그린비 선생님 요 조명 갖고 계시다고 하셨죠. 네, 요게 크기에 따라서 광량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크기에 따라서 이게 주광이고 이게 보조광이 아니라 목적에 따라서 얼마나 가깝고 광량을 어떻게 조치하시는지에 따라서 바로 요 부분이 주광이 될 수 있고, 덩치는 크지만 광량을 죽여서 전체적으로 은은하게 비춰주는 보조광 역할, 즉 요게 바로 키 라이트, 요게 필 라이트가 되는 거죠. 네. 그런 식으로 우리가 빛에 대한 조절을 하게 되면 여러 가지 이제 어, 반응에 따라서 상업적인 목적으로 제품 사진을 촬영할 때도 이런 용도로도 또 우리가 또 활용을 하실 수가 있겠죠. 됐습니다. 요거는 인공적인 조명이긴 한데 여기 있는 앞에 있는 기본적인 요 그 만들어져 있는 그 이쪽 스튜디오에서 직접 제작하여 있는 엄청나게 사람 키보다 조금 더 큰 직경이 한, 한 이 미터 오십 정도 되는 큰 원판에 피엘등 이렇게 형광등을 다 박아가지고 한 판을 만들어준 조명입니다. 요거는 이제 지속광이 되겠죠. 지속광으로 앞에 전면적인 부분, 즉 이것도 어떻게 보면 요걸 제거한다면 렘브란트 형식의 촬영이라고 보시면 네, 될 것 같습니다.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핵심 정리, 우리 빛에 대한 차이에 대한 부분들 한번 말씀드렸고요. 셔터 스피드, 우리가 꺼멓게 만들 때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플래시 없이 계속 셔터 스피드만 올려서 껌껌하게 될 때까지 딱 찍어서 보시고 깜깜하다 그러면 오케이인 거고, 나머지는 셔터 스피드 조리개 감도 건드리지 마시고 플래시로 노출을 보정한다라고 말씀드렸죠. 네. 그렇게 컨트롤해서 통제하시면 되겠습니다. 요 구조 개념은 꼭 이런 시스템을 집에서 갖추실 수는 없지만 요 기본적인 개념은 빛에 대한 차이, 위치에 대한 차이 이런 거를 한 번 더 숙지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광 키 라이트, 보조광 필 라이트, 상부 조명 top light, 배경지에서 쏘는 백그라운드 라이트, 그 다음에 빛을 다시 이 차적으로 응용하는 반사판, 네, reflection board까지 이렇게 총 다섯 가지 세트만 그렇게 기억해 주시면 빛을 통제하시는데 크게 큰 어려움이 없으실 겁니다. 동조하시는 방법은 언제든지 필요하시다면 연락 주시면 개인적으로 또 네, 네, 촬영하신 상태에서 어떤 게 부족한지 또 연락 주시면 촬영하시다가 막힐 때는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laughs> 됐습니다. 오늘 이 최종 마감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여기서 마치고 금요일날, 금요일날 수료식 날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네, 추가적인 영상은 또 준비가 되면 또, 또 준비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러가겠습니다.